여러분, 브레이크 스위치가 망가져서 시동을 못 걸 때도 시동을 걸 수가 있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지금 보여드릴 것은 이 스마트키가 잘 되지 않을 때, 어떻게 말해야 되냐, 시동이 걸리지 않을 때, 뭐 배터리가 없어서, 뭐 시동이 안 걸릴 땐 여러 가지 문제가 있겠죠. 배터리 아니면은 이 fob에 있는 배터리, 뭐 여러 가지 보여준 적이 있어요. 다른 사람들 뭐 fob에 배터리가 없을 때는 이거 가지고 여기다 포인트를 해서 같이 누르면 시동이 켜진다, 뭐 그런 거 맞습니다. 아니면 뭐 이 안에 슬롯이 있는데 그 슬롯 안에다가 키를 넣고 시동을 건다, 맞습니다. 근데 제가 지금 말씀드릴 거는 다 정상이에요. 뭐 당장 문제가 하나도 없었어. 그런데 브레이크 등도 안 들어오고 시동이 안 걸린다. 일반적으로 이거를 시동을 걸기 위해서는 브레이크를 먼저 밟고, 브레이크를 이렇게 밟고 그 다음에 시동을 걸게 돼 있죠. 이게 안전장치죠. 왜냐면 혹시라도 시동을 걸었을 때 갑자기 앞으로 출발할 수도 있으니까 브레이크를 먼저 시동 걸기 전에 브레이크를 밟고 그 다음 이 스타트 버튼을 누르게끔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요. 그렇게 시동이 바로 걸리죠. 근데 지금 제가 보여드릴 거는 이 브레이크가 망가졌어. 이 브레이크 밑에는 브레이크 스위치라는 게 있어요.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보시면 이렇게 브레이크 스위치가 이 브레이크 페달 위에 이렇게 걸려있죠. 브레이크를 밟을 때 이 스위치가 열리는 겁니다. 딱 열린다 그래야 되나? 붙으면서 신호가 전달이 되는 건데, 이 브레이크가 안 될 때, 뭐 이거 안 될 땐지 될 땐지 어떻게 알아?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, 브레이크를 밟았는데 이 뒤에서 브레이크 라이트이 안 들어오면 브레이크 스위치가 망가진 겁니다. 그러면 브레이크 스위치 망가졌다고 시동도 못 걸고 샵에 못 가지거나 정비소에 못 가지거나 생각하실 수 있는데, 그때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브레이크에 어차피 브레이크 안 되니까 발 떼고 이 버튼을 이렇게 약 10초가량 누르고 있으면 시동이 걸립니다. 들으셨나요? 그럼 브레이크를 밟지 않았어요. 그런데 시동이 걸렸죠. 이게 이런 상황에 대비해서 이렇게 코딩이라 그래야 되나? 엔지니어들이 똑똑해서 어떻게든 견인하지 않고 그 상황에서 벗어나야 하니까 시동이 걸리게끔 만들어 놓은 겁니다. 그래도 항상 브레이크는 밟고 있어야겠죠. 이게 브레이크 스위치가 망가졌다고 해도. 그래서 여러분 브레이크 스위치가 망가져서 시동을 못 걸 때도 시동을 걸 수가 있습니다. 이 사실을 많은 분들이 알지는 잘 모르겠어요. 저도 전해 들은 거라 되게 신기했거든요, 그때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Ignition on으로 간 다음에 브레이크를, 아이고, 다시 AC에서 한 번 더 누르면 ignition on이 되겠죠? 그때 브레이크는 밟지 않았습니다. 10초 이상 누르고 있으면 시동이 걸렸죠. 네. 그때 항상 조심해야 될 거는 혹시라도 사이드 브레이크도 잠가 놓고, 혹은 이 시프터도 P에 확실히 갖다 놓고 갑자기 급발진하지 않도록 해주시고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. 도움이 되셨을지 모르겠네요. 제가 봤을 때 상당히 고급 정보인데, 이미 아시는 분들은 뭐 아실 테고, 모르시는 분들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기름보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